응. 와. 와. 이거 다 잣이야. 와, 대박이다. 와, 이거 보여줘야 돼.
와, 이거 뭐야, 이거.
와, 나 하루 종일 해도 안 되는 건데, 이거.
이야, 씨.
와, 이거 떠도, 떠도 돼. 어. 괜찮게? 기계가 좀 돌아가긴 했지만, 여기 지금 장난 아니거든? 우와. 와, 미쳤다.
얼마큼 나왔어?
이거?
어, 지금 돌린 게?
잠, 잠깐만.
봐봐.
지금 돌린 거만 이거 지금 한 박스야. 와. 작은 포대 하나인데.